자, 오늘 카운트스트라이크 온라인 숨바꼭질이고요. 이거 조선시대 맵입니다. 저번에 그 검정고무신 맵을 만드셨던 분 거를 작업을 한번 가져왔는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어, 쉣.
아, 수라간이 열렸다. 수라간. 야, 이거 어떻게 찾냐? 이거 너무 큰데? 어, 뭐야? 야, 현세시대랑 안 맞는 게 하나 있네 이거.
존나 자연스럽지 않은 그래도?
아니 근데 여기 차도 있고.
아씨, 2층 가지 말래갖고 이 입구에 숨어있다가 지금 아 이렇게 살아나왔잖아 미친놈아.
내 친구를 죽이다니 이 자식.
와, 이영석 이거 진짜 못 찾는다 이거는. 너무 자연스러운데? 상약.
탕약.
그래, 탄약을 집어넣어라.
와! 뭐야?
이거다.
와, 미친.
실례.
뭐야?
어디 똥 싸는데요 누가?
그래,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오케이, 소령님 갑시다. 이거야! 이겨버려!
어?
어? 이제 남은 건 딱 한 명.
생어. 오.
오, 야 이거 너무 너무 부자연스러운데?
아니야, 대칭은 맞아. 대칭은 맞아. 야, 너무 많이 주잖아 목두는.
야, 기기 은근 개트롤이야.
아니, 개트롤이야.
아, 이건 너무했나?
농담인데.
아, 근데 이거 누구냐 진짜 이거. 와, 이거 너무 대놓고 있는데 이거. 변신하면 어떻게 살라고 저거. <laughs> 어떻게 살라고 여기 있으면.
일로와, 일로와. 야, 일로와.
찾았어, 찾았어.
야, 야.
기규 쪽에 앉아서 쉬고 가시는 게 어떻습니까, 나리?
이리 오너라. 내가 왕이 될 상인가.
비가 많이 오네요.
뭐야 이거?
뭐야.
형, 밖에 비와. 이거 가져가야지.
야, 밖에 있어 안에 있어 그것만 알려줘.
안에 있어.
형, 밖에 비 많이 온다. 이거 가져가.
Manners makes man.
우산꽂이, 우산꽂이. 아까 봤었는데.
와,
이거 아니야?
오케이.
나이스.
저기요, 층간소음 발생하니까 문 좀 살살 닫으세요.
기규야, 그건 좀 아니지 않냐?
야, 나와라. 이거 누구냐?
아니야, 원래 있는 거 같아, 내가 보기에는.
아닌데?
야, 뭐야, 기계 벌써 죽었어?
야, 이 나무 이거 이씨, 너 색깔 왜 이래? 야! 점프해봐. 하나, 둘, 셋.
야, 점프했잖아!
어, 뭐야?
와.
볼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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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러리타.
따.
오, 뭐야? 오, 오,
너무 부자연스럽지 않아? 존나 자연스러워.
아, 기모찌 기모찌.
아, 기모찌 기모찌 딱딱 기모찌 진짜.
아, 됐어 됐어.
아, 이거 찾으면 진짜.
아, 너무 완벽한데 이거?
아, 이거 솔직히 말할게 존나 완벽한데? 나 몰라, 모르겠는데?
뭐야, 이거?
난 집 안에 있어.
집 안에 있다고?
아, 여기 지금 너네 위치에 있어 있기는. 그러니까 저기 뭐냐 그 아니 그쪽 아니고 안에 있다고.
어디야?
나 이거 같은데? 이거 뭐야 이게?
게임이 종료됩니다.
아, 맞네.
오늘은 어떤 케이크를 먹어볼까?
이 악물고 모르는 척 영석이 형. 이 악물고 모르는 척.
뭐 생일이신가요? 아니면 뭐.
아이,
우유 이걸로 주세요. 아저씨 닥쳐보세요. 제가 진짜.
콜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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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러리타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미친놈인가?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뭐야? 잡았어?
이 형 다시 계속 계속 뒤에 있었는데 모르더라. 와, 이거 약간 지능적이다
널 깨끗하게
야.
이거. 어?
아, 웃지 마!
아니 씨, 이건 뭐야 이거?
이거다. 이거다.
야, 이 똑같은 거 두 개 나오는 건 뭐야 이씨.
아, 나 피.
자, 황금상은 누구야?
저요 저요.
뒤에 안테나는 누구야?
필.
저 그만 쏴주세요. 그만 쏴주세요.
아, 좋아, 좋아, 좋아.
PLP PLP.
그만 쏴주세요.
야, 뒤에 한 명 도망가잖아.
죽여봐. 어?
에이후라 죽일 거야.
변신할 기회를 좀 줘, 이 새끼야.
변신 한 번만, 한 번만, 변신 한 번만.
어? 어? 뭐야, 나 꼈어.
SCB 노트스.
5초 후에 레이저 사물로 변신합니다.
뭐야, 나 밑에 한 명 더 있었어? 와, 어떻게 사모장 숨었는데 똑같이 숨었냐?
맞아.
뭐지?
내가 보기에.
아니 박래미 이 새끼가 개트롤이라니까?
박냄 새끼 저 새끼는
실내팀 게임이 종료됩니다.
어 뭐야? 뭐였어?
게임 시작.
다 죽인다.
야! 야, 나는 봐줘야 된다 진짜 이거. 나는 봐줘야 돼. 야, 나 봐줘 옆에. 야, 어디가? 이걸 못 본다고. 야, 표지판 가리키는 게 뭐 있어?
표지판을 죽일까?
아니, 가리키고 있잖아.
왜 표지판 쏘고 싶은데?
아니, 야, 저기요. 한 번만 봐주세요.
어라, 표지판이 있었는데 어디 갔지?
뭐지?
어, 씨발.
어?
뭐야?
<laughs> 야, 뭐냐?
잠깐만요. 다시 좀 기회 주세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기 있네!
밖에 하나, 안에 하나.
나왔어, 여기야.
야, 치킨 움직이는.
빠바바바
야, 이 새끼 움직이고 다니. 야, 치킨 움직이는데? 야, 토종닭이야, 토종닭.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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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드득 푸드득 빡!
뭐 없는데?
빡! 빡!
여기 있다.
저거 계속 돌아다니고 있었어.
빰빰.
또 들어가?
미치겠다.
야, 여기다가, 야, 이거는, 야. <laughs>
아니, 안 써도 저거.
와, 근데 어떻게 이게 살아있냐?
띠용 띠용.
어.
안녕?
<laughs> 트롤레한테 달려가.
가자.
어머! 오늘 많이 잡았어?
에, 여기 드라이브 스루 한다고 해서 왔는데.
어, 뭐야 이거?
드라이브 스루.
뭐 이게.
아, 달래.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달래.
야, 이거 뭐.
이거 뭐, 씨. 야, 카공조 커피 존나 크네.
그니까.
야?
야, 아메리카노 벤티 사이즈가 아니라 저거는 얼마나 큰 거야, 이씨.
그냥
카공족 아메리카노 특대형.
와, 그건 그냥 호수 넣어서 먹는 거 아니야?
야, 이거 한 1년치 되는 것 같은데?
와.
야, 이거 그냥 안에 진육이나 이런 거 다 있는 거 아니야? 이거 그냥? 알바야, 뭐하냐?
주문이요?
여기 주문 받아라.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아까 일단은 그
돌리란 도트가 제일 좋아. 돌리란 도트가 제일 좋아.
왜 갑자기 돼지?
마차를 틀고
깐나네 깐나네 돌리랑 도트가.
돌리랑 도트가 제일 좋아.
야, 이 정도 봐주라 한 번만.
돌리랑 도트 그거 매달려 있는 그거냐?
네, 맞아요. 앞에 있는 애가 돌리고요, 뒤에 있는 애가 도트예요.
아무도 관심 안 줘. <laughs> 관심 아무도 안 줘. 야, 공부 한 100년 하다가 늙어 죽었나 봐.
공부하다 뒤지겠다. 자, 오늘 카스 숨바꼭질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안녕!